문제를 얼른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 현재 유튜브 계정의 이름을 바꾸었습니다. 바로 석후히림이라는 건데요. 쿠쿠링은 제가 진짜 정말로 많이 해왔던 이름이지만 이제 새롭게 더 발전하겠죠? 일 년마다 이름을 바꿀 예정인 꼭 같이 들어주세요. 참고, 이 영상엔 댓글 절대 달지 마시고 댓글 다시 차단 또는 신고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니야, 댓글 좀 막아놓을까? 아니다. 어, 석후히림으로 된 기념으로 어, 무능펫 나눔을 할 건데요. 능펫 제외하고 다 골라주셔도 됩니다. 하나만 골라주세요. 근데 무는 다 기부해갖고 별로 없어요. 능펫 제외하고 다 골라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어, 석후히림 된 기념으로 서희라고 불러주셔도 되고 쿠림이라고 불러주셔도 되고 뭐 흐림이라고 불러주셔도 되는데 뭐 닉네임 가끔 어려우신 분들 계시니까 뭐, 뭐 그렇지 원하지 않는다면 뭐 다시 쿠쿠링으로 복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스타 등 트위터 등 유튜브 등 틱톡 등 많은 쿠쿠링의 계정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정말 피해 끼쳐서 정말 죄송합니다. 저 같은 무명 새끼가 이렇게 깝쳐서 정말 죄송합니다. 음, 깊이 사과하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어휴, 내 인생아. 아, 됐고, 저 이제 여기서 끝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 더 많은, 많은 기부로 가득 찬 인생으로 발전하도록 할게요. 안녕.